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선명한 화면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의 자세한 스펙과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50만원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179만원인데 현재 50만원 즉시 할인 중이어서 특가 129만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179만원짜리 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를 단돈 129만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7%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게이밍 모니터를 선택해야 할까요? 지금 딱 알려드릴게요. 첫째, 반응 속도랑 주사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화면이 끊기거나 잔상 생기면 몰입 다 깨지거든요. 최소 144Hz는 기본이고 FPS나 레이싱 좋아하시면 240Hz에 0.03ms급은 써줘야 제대로예요. 둘째, 화질과 색표현력도 꼭 봐야 합니다. 요즘 게임 그래픽 그냥 영화예요. OLED, HDR, 넓은 색영역까지 갖춘 모니터는 어두운 장면도 디테일하게 살리고 색감도 훨씬 깊어요. 셋째, 확장성과 다용도 활용성도 중요합니다. 요즘은 게임만 하지 않잖아요. 영상 보거나 업무, 콘텐츠 작업까지 다 하니까 USB-C, 화면 분할, 스마트 기능까지 갖춘 모니터가 훨씬 실용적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는 어떤 제품일까요? 첫째, 게임 성능. 게임에서 중요한 건 속도와 반응이죠. 이 모니터는 최대 240Hz 주사율과 0.03ms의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쉽게 말해 총알이 날아오고 캐릭터가 움직이는 그 찰나의 순간을 눈에 보이는 그대로 잡아준다는 의미예요. FPS나 레이싱 게임에서 한 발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AMD FreeSync Premium Pro가 적용돼 화면이 찢기거나 끊기는 불편함 없이 매끄럽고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4K UHD 해상도와 QD OLED 패널 조합으로 고속 액션과 화질을 동시에 놓치지 않게 설계된 거죠. 둘째, 화질과 몰입감. 게임에 몰입감을 주는 건 단순히 선명함만이 아닙니다. 이 모니터는 DCI P3 99% 색영역과 VESA Display HDR True Black 400 인증을 갖춰 어두운 던전 속 그림자부터 불꽃이 터질 때의 붉은 빛깔까지 현실에 가까운 색을 보여줍니다. 밝기는 평균 260니트로 HDR 콘텐츠를 충분히 소화하고 명암비는 무려 100만 대 1이라 검은 화면은 더 깊게, 밝은 화면은 더 선명하게 표현됩니다. 거기에 시야각도 178도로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색 왜곡이 적습니다. 셋째, 연결성과 사용 편의성. 연결성과 사용성도 게임 환경을 완성하는 요소입니다. HDMI 2.1 포트 2개와 디스플레이 포트 1.4 1개를 갖추고 있으며 USB-B upstream 1개와 USB Type A 포트 2개를 통해 주변 기기 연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시간 사용을 고려해 삼성만의 OLED Safeguard Plus 기술이 탑재돼 있고 고정된 로고나 표시줄 같은 화면 요소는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고 내부 쿨링 시스템이 발열을 관리해 오랫동안 번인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는 240Hz의 부드러움과 0.03ms의 초고속 반응성, 그리고 삼성만의 번인 방지 기술까지 갖춰 정말 오래 쓸 수 있는 하이엔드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오디세이 OLED G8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고 싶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